전자팔찌입니다. 전자발찌 아니고요.
가까이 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기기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 저번에는 오리엔테이션이었으면 이번에는 전기가 무엇? 이라고 해서 전기가 뭔지 좀 배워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스마트폰 드시고 위드랑. 그래서 이번에는 과제를 거의 다 내긴 했는데 옛날에 선생님이 PDF를 올렸더니 그 샘플을 너무 많이 베꼈어. 그래서 오늘은 일단 베낀 친구들 과제부터 좀 조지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공부하고자 하는 그런 것들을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친구는요, 아이디어 상품으로 전기 해열팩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환자의 머리에 대면 적정 온도로 체온 유지. 엄청난 기기를 만들었습니다. 그쵸? 그래서 열나는 사람한테 적정 온도, 그래서 온도 센서를 아마 사용하는 것 같아요. 잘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친구는요, 마스크 교체 알림이. 이거 선생님이 사실 무릎을 탁 쳤던 아이디어입니다. 마스크 교체를 언제 바꿔야 할지 주기를 모르기 때문에 불빛으로 빨간 빛이 되면 바꿔야 하는 그렇게 안내를 해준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아마 이것도 필터를 쓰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이번엔 전자팔찌입니다. 전자발찌 아니고요. 전자팔찌는 체온이 높은 사람과 만나면 경보가 울린다. 네, 그래서 주변에 또 이것도 온도 센서를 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변에 온도가 높은 사람이 있으면 경보가 울리도록 만드는 전자팔찌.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 스마트폰인데 이건 뭐냐면 사회적 거리두기 센서가 있대요. 그래서 센서에 가까운 사람 또 오면 띠디디띠 이렇게 울리는 것 같아요. 그리고 지문 센서, 우리 또 지문 인식이 있잖아요. 지문 센서를 통해서 내 몸에 체크, 심박수라든지 온도, 체온 같은 거를 재주는 또 온도 센서, 심박 센서 이런 게 있나 봐요. 그 다음은 이 친구는요, 손목에 있는 vital 체크. 이게 고글이랑 팔찌랑 연결한 것 같은데, 그래서 심장 박동수가 급격히 증가되면 피가 소량으로 뽑혀 코로나가 체크되는, 네, 이거 피까지 뽑아내는 아주 그냥 엄청난 기구를 발견했습니다. 참 좋은데요. 이거는 기준이 뭐냐면 심장 박동수가 늘어나면 죽을 때 되니까 그때 됐을 때 코로나를 피를 팍 뽑아가지고 코로나를 체크하겠다 이런 뜻이네요. 좋습니다.
자동 소독 마스크래요. 그래서 왼쪽으로, 오른쪽인가요? 왼쪽으로 하면 자동, 오른쪽으로 돌리면 수동으로 탈부착이 가능한데 이런 것들이 소독액들이 톡톡 나오는 그러한 마스크인가 봅니다. 이렇게 체온 마스크입니다. 네, 마지막 친구입니다. 코로나 바우젠 이거 아시죠? 이렇게 물을 그냥 물이랑 소금을 넣으면은 전기 분해로 해가지고 소독수를 만들어주는 그런 바우젠인 것 같아요. 그래서 만들어서 칙칙칙 뿌리면 소독이 된다. 이렇게 소독액을 만드는 그러한 전자 제품을 만들었습니다. 아, 여러분 잘 만들었는데 선생님이 <clears throat> 사실 너무 잘 해가지고 박수를 쳐주고 싶어요. 근데 박수는 딱 세 번만. 세 번만 쳐야 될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선생님 사실 뭘 만들려면 선생님 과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과제가 뭐였냐면 코로나에 대처하기 위한 코로나 사태를 이용한 전기기기를 만들 아이디어를 작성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선생님은 여기다 뭘 했냐면 선풍기를 달아가지고 침이나 바이러스들이 밖으로 나가지 않을 수 있도록 안쪽으로 이렇게 선풍기를 슝 불어주는 흡기 팬은 원래 선풍기죠. 이런 걸 만들었는데 여러분들은 조금 이렇게 온도 센서 이런 것들을 많이 썼던 것 같아요. 뭐가 다릅니까? 선생님이 똑같이 코로나 대처하는 좋은 아이디어 아닙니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저는 다른 이유를 설명하려고 해요. 전기와 전자 차이는 아닐까? 그럼 누가 전기고 누가 전자였을까요? 지금 수업은 전기기기잖아요. 선생님이 전기입니다. 전기기기거든요. 여러분이 아마 전자는 아니었을까? 전기와 전자 차이를 봅시다. 전기는요, 움직임이 있어야 돼요. 선생님이 지금 그림에다 보다시피 계속 회전이 돌아가는 이런 움직임이 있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은 어플, 지문 센서, 온도 센서를 이용한 센서란 말이에요. 센서 움직이지 않는단 말이죠. 그리고 전기는요, 동력, 그러니까 움직임은 동력으로 변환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센서가 체온이 확인되면 그걸 핸드폰에 신호로 보낸다는 거예요. 혹은 마스크에 분사장치에 신호를 보내는 겁니다. 이게 전자제품이고 제가 동력이 돌아가는 게 전기제품이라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기와 전자의 가장 중요한 차이는 지금부터입니다. 우리는 전기를요, 선생님은 전기, 건전지를 이용해서 뭘 하냐면 전기 에너지를 동력 에너지로, 운동 에너지로 변환하는 겁니다. 에너지. 근데 전자는 그 센서에서 감각을, 온도를, 체온을 체크하고 신호를 보내서 그 데이터화 시키는 게 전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좀 차이가 이해되시나요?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다면, 특히 전기를 나타내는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있다면 바로 에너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전기 에너지과잖아요. 이해되시죠? 우리가 그래서 전기과라고 하지 말고 이제 전기 에너지과라고 해야 됩니다. 에너지가 가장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전기 에너지를 동력, 운동 에너지로 바꾸는 것, 이런 것들이 전기과가 하는 일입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그렇게 전기를 만들어내는 거를 발전기라고 하고요. 전자과는 보통 이렇게 센서, 신호, 데이터, 이래서 스마트폰들을 만드는 것이 전자과의 가장 커다란 역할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전자과는 뭐라고 부르냐면 스마트 전자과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스마트 기기, 스마트폰 이런 것들을 만드는 게 전자과라고 하면, 전기과는요, 에너지를 변환시킨다. 이게 바로 전기과의 엄청난 커다란 역할입니다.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기계, 바로 발전기입니다. 발전기가 뭐냐? 바로 발생시키는 겁니다. 뭘요? 전기를. 그럼 발전기가 어디 있습니까? 발전기를 가장 쉽게 생활 속에서 만날 수 있는 발전기를 만나보러 허팝씨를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허팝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허팝이 정전기 실험을 할 건데
근데 또 이 SNS를 보니까 허팝의 과학적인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가 되지 않는,
엄청난 정전기 실험이 있던데 그게 무엇이냐면 바로
자, 여기 엄청 큰 허팝 주먹보다 큰 이 전구가 있는데,
두 사람이 이렇게 전구를 같이 잡고 이제 나머지 한 손으로 이렇게 쭉 이치가 되면 아 하면서 이게 이제 불이 빵 난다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거 될 것 같아요?
일단 먼저 정전기를 만들어야겠죠.
같이 만들어야죠. 정전기. 자, 됐어요. 한번 가볼까요? 자, 갑니다. 자, 빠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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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간다. 아! 자, 이게 허팝 해보니까 실제로는 안 돼, 안 돼, 안 돼. 많은 분들이 이 정전기를 아주 무시하는 경향이 있는데
우리 주유소 갔을 때보다 정전기를 조심해야 된다고 정전기 패드까지 붙여져 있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그래서 허팝이 알아보니까 이 정전기가 한순간에 사라져서 그렇지 그 전기의 양이, 그 파워가
이렇다고 합니다. 이 정도 전기면은
엄청난 전기를 필요로 하는 이런 전기 기계까지도 다 사용할 수 있는 그 정전기 파워.
지금부터 한번 느껴봅시다.
자, 그럼 허팝이 먼저 이 정전기를 이용해서 이 형광등을 한번 켜보겠습니다.
이 전기, 이 코드 이런 거 하나도 안 꽂고 풍선 하나면 충분해. 자, 지금부터 가볼게요. 야, 야.
사람 몸에 있는 전기부터 시작해서
아따, 아따, 어쩌고? 대박, 대박. 자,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간다. 오! 봤어요? 못 봤어? 거짓말하는 거 아니에요. 진짜, 진짜. 안 되겠는데, 여러분들 이거 눈 안 되겠는데.
안 깎아서 한번 시력 측정하고 와야 되는데 여러분들.
자, 그럼 어두운 데 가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방음부스 안에 가서 하겠습니다. 방음부스. 자, 이제 방음부스 안에 들어가서 자, 준비하시고 갑니다. 잘 보세요. 오! 오! 방금 봤어요, 여러분들? 자, 다시, 다시, 다시. 오!
우와, 이거 진짜 되네?
풍선과의 접촉으로 인해 일어나는 이 정전기만으로도
오!
지금같이 아주 밝은 곳에서는 이게 티가 별로 안 나지만 어두운 데 가니까 바로 이 풍선만으로 이 불을 아주
반짝 해버렸습니다. 성공. 이번에 이 정전기를 이 컵에 쫙 모아버릴 거예요.
발전소 이런 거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전기를 택배 보내듯이 이제 전해주는 거 아니에요? 그런 식으로 이 발전소를 이 컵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컵 사이사이에 은박지를 이렇게 100% 씌워놨어요.
자, 여기 은박지가 옆에 나와 있죠. 여기는 이제
전기를 잡는 손잡이 부분인데 전기를 모으는 곳이기도 해요. 이렇게 전기를 만들어서 여기 은박지에 대면 지금 전기가 여기서 이제 만들어서 전전기가 다 이 컵 속으로 지금 들어가고 있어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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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게 아닙니다. 자, 가보겠습니다. 자, 바로 3, 2, 1! 3, 2, 1! 오, 오, 진짜 왔어. 그렇게 세진 않아. 그렇게 세. 우리 그 복불복 전기 빠야 하는 거 있잖아요. 손가락 놓고 하는 거.
그 정도의 전기가 손가락으로 느껴지는 건 아닙니까?
따끔하고 사라지는데 막상 이게 따끔하니까 진짜 깜짝 놀래가지고 더 깜짝 놀랐어.
자, 그러면 이번에는 우리 연구원들이 다 손에 손잡고 한번 전기를 다 느껴보겠습니다.
여러분들, come here. 자, 됐습니다. 자, 빠르게 갑니다. 준비하시고 3, 2, 1! 3, 2, 1! 3, 2, 1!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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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안 왔으면서 언제 아, 진짜? 여러분들 지금 전기가 왔다고요. 지금 다들 깜짝 놀랐는데.
이번엔 다 같이 정전기 모아서 좀 더 강하게 한번 가볼게요.
네, 조금 남았지? 자, 26분, 26분까지. 카운트다운 들어갑니다. 3, 2, 1. 자, 여러분, 어쨌든 진짜 이게 전기가 다 통했어요. 와, 이게 진짜 지금 이 영상 못 믿겠다고요? 직접 해보시기 바랍니다. 진짜 깜짝 놀랄 거예요. 자, 여러분들 오늘 허팝이 정전기 실험해보았는데 진짜 이게 정전기가 우리가 겨울에 그냥 아따가 아따가 이 정도가 아니고 이거의 파워가 엄청났던 것 같습니다. 이 불도 다 켜고 사람 여러 명도 다 전기가 다 통하게 만드는 이 엄청난 정전기의 힘, 그 힘을 아주 무시했다면 여러분들 앞으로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이제 마지막으로 한번 하고 끝내겠습니다. 갑니다. 자, 오! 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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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어. 자, 다시. 오!
정전기가 빠져나가지만 계속해서 조금씩 남아있나 봅니다. 오, 계속 된다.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성공!
이것처럼 전기 에너지를 허팝은 뭘로 바꿨죠? 그래요. 전구를 켜는 빛 에너지로 바꿨단 말이에요. 그래서 에너지를 변환하는 것, 이것이 바로 전기과가 하는 일이라면 전자과는 데이터를 전송하는 것, 이 차이가 전자과와 전기과의 가장 커다란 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발전기, 오늘은 정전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정전기가 정말 발전기라고 말할 수 있을지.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